봐봐. 다시 봐봐. 알겠지? <laughs> 203조 원의 방정식. 중심이 지금 얘처럼 A, B고 반지름이 R인 이 원의 방정식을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 방정식을 나타내 보려고 하거든. 그래서 원 위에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가지고 쌤이 얘를 x, y라고 한번 둬볼게, 얘들아. 그러면 항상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이 중심 A, B와 원 위의 이 점 사이의 거리는 항상 반지름으로 일정해야 되는 거 아니가, 얘들아? 맞지? 그래서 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더라, 얘들아? 루트 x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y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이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아니가, 맞아? 그래서 얘의 거리는 뭘로 항상 반지름의 길이로 일정하다는 거야. 여기까지 했지? 그래서 나는 양변을 제곱해 볼 거거든. 그럼 여기 뭐가 루트가 없어질 거고 여기 뭐가 생기겠노, 얘들아? 제곱이 생기겠다, 맞지? 이게 뭐다? 원의 방정식인 거라. 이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다시 이게 뭐였다고, 얘들아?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라고. 다시 한번 써보면 만약에 중심이 1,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의 방정식을 표현해볼까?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노? X 빼기 중심의 제곱, Y 빼기 중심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즉 얼마다 여기 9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알겠지? 이게 뭐다? 중심이 1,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즉 반지름 제곱이 9라는 거는 반지름이 3인 원이라는 걸 너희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했지? 그 다음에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1187번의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얘들아 잘 봐봐. 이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달래. 그럼 그려보는 거야, 얘들아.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이 중심을 지나는 얘가 지름인 거잖아, 맞아? 뭐 지름은 뭐 무수히 많겠지. 아무튼 하나의 지름을 잡아가지고 얘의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게 A랑 B래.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고 얘가 6, 2래. 여기까지 했나, 얘들아? 그러면 내가 원의 방정식을 세워주려면 중심이랑 반지름을 알아야 되거든? 중심 봐봐. 어차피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니까 얘네 둘의 길이가 같을 거란 말이야. 그럼 중심은 누가 되겠노? AB의 딱 중점이 되겠지. 여기까지 옛날. 즉 중심은 AB의 중점이 될 거라고. AB의 중점.
그럼 구해볼까? 중점은 얘들아 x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는 거잖아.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3대 2로 나누면 2가 될 거고요. 얘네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2인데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 되겠다. 맞지? 그다음 중심 구한 거라. 즉 얘가 2, 마이너스 1이래. 그럼 이제 누구만 구하면 끝나 얘들아? 반지름만 구하면 끝나겠네. 반지름은 누군데 얘들아? 그냥 아무 점 잡아서 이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가? 뭐 아니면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도 되고 맞지? 그래서 나는 이 두 점 사이 거리 얘를 한번 구해볼게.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이 두 점 사이 거리니까 6에서 2를 뺀 거 4의 제곱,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3인데 3의 제곱에 루트 씌워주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그래주면은 루트 16 더하기 9는 루트 25잖아. 루트 25는 5겠죠 얘들아. 그럼 중심 줬고 반지름 줬으니까 식 세울 수 있겠네. 즉 식을 세워주시면 어떻게 되겠노? X 빼기 중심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중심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25 이렇게 되겠지. 그럼 거기 채워 넣으면 끝나겠네. A가 얼마고 얘들아? 2겠고 B는 마이너스 1이겠지. 그 다음에 C는 아니다. R은 반지름은 얼마다? 5라는 거 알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했나? 그렇게 해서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근데 하나만 더 볼게. 하나 더 보고 가자. 너희 풀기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1192번을 봐봐 얘들아. 1192번. 그 말에 이미 이해가 하나. 봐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대. 그럼 너희가 이 문제는 보자마자 그림을 그려봐야 돼. 아니면 느낌이 안 오니까 그냥 마음대로 그려볼게. 아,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구나. 근데 뭐 하겠다고 했는데 각 A라는 각을 2등분 하겠대. 이 각을 뭐 하겠다 얘들아? 2등분을 하겠대. 요렇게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을 했을 때 이 2등분 선이 BC랑 만나는 점이 있을 건데 이 점을 D라고 할 때 이때 A와 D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A와 D를 이제 얘랑 문제 똑같아지네. A랑 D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을 구해달래.
그럼 너희가 방금 했다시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이 점의 좌표만 안다면 원방 구할 수 있었거든? 맞아. 근데 봐봐. A 좌표는 나와 있잖아. 그럼 누구만 구하면 되는데? D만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 두 점을 갖다가 이렇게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을 구할 수가 있는 거라고. 이해가나? 그럼 도대체 D는 어떻게 구할까? 일단 좌표를 좀 채워 넣어볼까? A는 2,3이고요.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C는 8, 마이너스 5래. 이 D는 어떻게 구해줘야 될까? 민지야. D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거? 이 느낌 오나 얘들아? 이 중딩 때 개념. 그 왜 있잖아. 내 쌤 얘기해준 거 있잖아 얘들아. 나비 나비. 각을 뭐 한 건데 각을 요렇게 2등분 한 거잖아. 각을 2등분하면 이 딱 보는 동시에 아 눈알 생각하면서 얘들아 얘네 둘의 비하고 얘네 둘의 비가 뭐하다 얘들아? 같다. 그러면 이 길이 구할 수 있고 이 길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둘의 변의 비를 알 수가 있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쌤 마음대로 5대 3이었어. 5대 3. 그러면 얘 대 얘도 몇 대 몇인 건데? 5대 3인 거지. 그럼 D 구할 수 있잖아. D는 BC를 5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해주면 D 좌표가 나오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나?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튼 이 AB 길이하고 AC 길이를 구해주셔야 된다고요. 여기까지 했어. 그럼 AB 길이 구해볼까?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얼만데 얘들아? 루트. 여기에서 이거 빼면 3인데 제곱하면 9. 여기에서 이거 빼면은 3대 제곱하면 16. 어? 5네 일단 이 길이. 맞아, 5야. 그 다음 요 길이도 구해보시면 루트. 여기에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6인데 제곱하면 36. 여기에서 이거 빼면 8인데 제곱하면 64. 루트 100이니까 10이네. 그러면 5대 10, 다시 말하면 1대 2인 거잖아. 맞아. 그러면 얘네 둘의 비도 1대 2가 되겠죠. 여기까지 했나 얘들아? 그럼 D는 누구다? 점 D는 BC를 1대 2로 뭐 하는 거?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라. 내분하는 점. 여기까지 했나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D를 구하시면 되겠죠. 1대2 내분점 구해봐봐 얘들아. 내분점 구해가지고 이제 얘처럼 똑같이 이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주는 거지. 해봐봐.